안녕하세요. 이슈타파 추봉기입니다. 전 세계는 현재 백신 확보 전쟁 중입니다. 우리나라도 예외는 아니죠. 그동안 방역 모범국가로 알려진 대만도 최근 확진자 수가 대폭 증가하면서 큰 어려움을 겪고 있다고 합니다. 이 와중에 대만이 중국 때문에 백신 수급에 실패했다는 소식이 전해지고 있고, 또 다른 한편으로는 대만을 가운데 두고 미국, 중국, 일본이 서로 백신을 공급하려고 백신 삼국지를 펼치고 있다는 소식도 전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두 가지 문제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현재 대만의 신종 코로나19는 확산세를 멈추지 않고 있습니다. 6월 6일 기준 확진자는 11,298명, 사망자는 260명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6일 하루 동안 343명이 확진됐습니다. 대만 인구가 한국 절반 정도인 걸 감안하면 하루에 700, 800명대 확진자 수를 기록하고 있는 셈이죠. 지난 5월 22일 신규 확진자는 723명으로 지난해 코로나19 창궐 이래 최대치를 찍은 데 이어서 6월 5일에는 37명이나 사망을 해서 1일 기준 최대 사망자 기록을 갱신했습니다. 쌍북으로 불리는 수도 타이페이시와 타이페이시를 둘러싸고 있는 신베이시 상태가 가장 심각하다고 합니다. 6개 행정은 직할시, 13개 현, 3개 시 등 대만 전역은 14일까지 3단계 경계태세가 발령되어 있습니다. 코로나19 재확산의 발화점은 속칭 아공덴이라 불리는 아저씨 가게입니다. 자치부로 허가를 받았지만 실제로 외국인 여성을 고용해서 퇴폐형을 일삼는 불법 유흥주점입니다. 타이베이시 구도심 완화구 일대에서 성업 중이죠. 아공된 종사자 그리고 방문자를 중심으로 확산된 코로나19는 대만 사회의 어두운 단면을 보여주기도 합니다. 방역 모범국으로 꼽혔던 대만의 낮은 백신 접종률도 문제입니다. 현재 대만의 인구 대비 백신 접종률은 2% 정도라고 합니다. 초기 방역이 잘 이루어지고 있다는 판단에 백신 접종에 전력을 기울이지 않은 탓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보다 근본적인 문제는 백신 수급에 문제가 생겼다는 것입니다. 코로나19 대유행 후 대만 정부는 방역 조치와 더불어 백신 조달을 시도했습니다. 현재 코로나19 백신 중 전 세계에서 가장 선호하는 백신은 화이자백신입니다. 그래서 대만도 화이자, 바이오엔텍을 도입하기로 결정했죠. 그렇지만 대만의 백신 도입은 도입 단계부터 정치적 문제에 봉착하게 됩니다. 화이자, 바이오엔텍 백신 중화권 총판이 중국 상하이에 본사를 둔 푸신의약이기 때문입니다. 지난해 3월 16일 푸신의약은 독일 바이오엔텍 mRNA, 즉 메신저 리보핵산 백신 개발 투자 조건으로 합작 계약을 체결하고 중국, 홍콩, 마카오, 대만 지역에 대한 독점 판매권을 확보했습니다.
2021년 5월 9일에는 중국 현지 생산도 한다고 공고를 했습니다. 2016년 출범 이래 중국과 다른 대만을 강조하며 중국 측에 날을 세우고 있는 차이 총통과 민진당 정부로서는 매우 난감한 문제였습니다. 그래서 대만 정부는 우회로를 택했습니다. 독일 바이오엔텍 본사로부터 백신을 직접 도입하려고 시도했습니다. 지난해 8월 백신 구매 협상을 시작하여 12월 31일 가계약을 체결했고 올해 1월에는 최종 계약 조건을 조율했었습니다. 순조로워 보이던 화이자 바이오엔텍 백신 직도입에 제동이 걸린 것은 최종 계약 체결 전 언론에 배포된 보도자료에 적힌 두 글자 때문이었습니다. 대만 측 언론 보도문에 우리나라를 뜻하는 아국이 들어가 있었습니다. 바이오엔텍사는 언론 보도자료의 아국 표현을 문제 삼았습니다. 대만을 국가로 칭한 나라, 즉 국자가 들어갔다는 이유였습니다. 1월 9일 대만 위생복리부는 아국을 대만으로 수정하겠다고 했지만 바이오엔텍은 또 다른 이유를 들어 백신 공급 계약에 난색을 표명하였고 결국 계약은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화이자 바이오엔텍과 협상 결렬 과정이 수면 위로 떠오른 것은 지난 5월 27일입니다. 코로나19 재확산과 백신 수급 문제로 비난의 화살이 천서중 위생복리부장에게 집중됐습니다. 천서중 부장은 지난해와 올해 초 백신 도입과 관련한 협상 과정을 공개하며 계약은 이미 결정지은 상태였다. 계약서 내 문제가 아닌 계약서 외 문제로 인해 발목이 잡혔다라고 밝혔습니다. 화이자 바이오엔텍 백신 도입 협상 결렬 배경에 중국에서 끓이는 국가 표현을 둘러싼 정치적 배경이 있었음을 시사한 것이죠. 차이 총통도 지난 5월 26일 자신의 페이스북에 우리는 바이오엔텍 독일 본사와 거의 계약을 체결했지만 중국의 개입으로 지금까지 계약 체결을 못하고 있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 바이오엔텍의 거부 배경에는 중국의 압력이 자리한다는 것이 중론입니다. 1949년 양안 분단 후 하나의 중국 정책을 고수하고 있는 중국은 대만을 나눌 수 없는 영토의 일부분이라 주장합니다. 이 와중에 대만 정부가 스스로 국가를 의미하는 아국이라 명기한 것이 중국이 절대 양보할 수 없는 하나의 중국 원칙에 정면 배치되는 것이었습니다.
최근 대만은 행복한 고민에 빠졌습니다. 대만을 둘러싸고 미국, 중국, 일본이 서로 백신을 공급하겠다고 나섰습니다. 지난 6월 6일 미 공군 C-17 글로브마스터 전략 수송기가 타이페이 숭산 국제공항에 내렸습니다. 한국 경기도 오산 미 제7공군기지를 이륙한 지 2시간 만에 도착했습니다. 수송기에는 민주당 태미 덕워스와 크리스토퍼 쿤스 두 의원과 공화당 댄 슬리번 등 3명의 연방 의원이 탑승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화물칸에는 미국이 대만에 제공하는 75만 회분 분량의 코로나19 백신이 실려 있었죠. 덕워스 의원은 공항에서 있었던 기자회견에서 코로나19 사태 초기 대만은 우리에게 방어용품을 제공하고 미국 국민들의 생명을 구하는 데 도움을 줬다. 백신은 대만에 대한 고마움을 반영한 것이며 미국은 대만의 절박한 수요를 인식하고 있다. 대만의 수요를 파악해 이를 워싱턴에 전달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우자오셰 외교부장은 대만은 독재 국가에 맞서 민주주의와 자유를 지지한다. 우리와 비슷한 생각을 가진 국가들이 지지를 보여줘 다행이라고 회답했습니다. 대표단은 대만 공군 숭산기지 지휘부에서 차이 대만 총통을 접견하고 미국 대만 관계, 동아시아 역내 안보 문제 등을 논의했습니다. 1979년 1월 1일 미중 수교와 동시에 이루어진 미 대만 단교 이후 현직 미국 연방 상원의원 3명이 대만을 방문한 것은 초유의 일입니다. 지난 4월 14일 크리스 도드를 대표로 한 비공식 대표단이 대만을 방문한 적이 있지만 그들은 모두 전직이었습니다. 대만을 둘러싼 백신 삼국지가 본격 전개되고 있습니다. 방역 모범생으로 꼽혔지만 백신 접종률에서는 열등생인 대만을 둘러싸고 미국, 중국, 일본의 기싸움이 한창입니다. 서로 백신을 제공하겠다며 대만에 손을 내밀고 있습니다. 먼저 퇴짜를 맞은 건 중국입니다. 중국은 시노팜 등이 제조한 자국산 백신과 푸싱 의약그룹이 독일 바이오엔테크사로부터 사들인 화이자 바이오엔테크 백신을 대만에 제공하겠다고 제안을 했습니다. 중국 관변단체 베이징 양안 동방문화센터는 친중 성향의 국민당 조직인 슈는학교를 통해 시노팜 500만 회분, 화이자 바이오엔테크 500만 회분 등 총 1000만 회분의 코로나19 백신을 지원하겠다고 정식 제안한 상태입니다.
그러나 중국의 제안을 대만 민진당 정부는 거부했습니다. 중국의 백신 제공은 대만 내 사회 분열을 노리는 통일전선 전술의 일환이라는 판단에서였습니다. 그러자 중국의 대만 문제 전담 부처인 국무원 대만 사무판공실 마샤오강 대변인은 우리는 대만 민중의 생명과 건강 문제를 매우 걱정하고 있고 민진당 당국이 백신 문제를 정치화하는 형태를 고쳐서 조속히 대륙 백신의 대만 수입을 막는 인위적 장애를 제거해야 한다고 촉구했습니다. 반면 대만 정부는 6월 4일 일본 정부가 무상 제공한 아스트라제네카 백신 124만 회분을 받아들였습니다. 일본은 지난 2011년 동일본 대지진 당시 세계에서 가장 많은 위문금을 모금해서 전달한 대만에 대한 답례 차원이라 밝혔죠. 차이 총통은 자신의 인스타그램 계정에 백신을 실은 일본 항공 비행기가 출발하는 사진을 게시하며 고마워요 일본 정부, 외교부와 주일본 대만 대표처의 공통된 노력과 이번 일과 관련해 많은 친구들의 노력에 고맙다는 감사의 뜻을 직접 밝혔습니다. 백신 지원을 물밑에서 지원한 아베 신조 전 총리는 동일본 대지진과 지난해 코로나19 확산에 따른 마스크 제공 등 일본이 어려움을 겪을 때 언제나 대만은 진정한 친구였다고 화답했습니다. 자신들이 내민 손을 뿌리치고 미국, 일본의 손을 잡은 대만에 대해 중국은 격앙된 반응을 보였습니다. 지난달 28일 모테기 도시미쓰 일본 외무대신은 기자회견에서 대만에 코로나 백신을 제공할 의사가 있다고 밝혔습니다. 샤토 마사히사 일본 자민당 참의원도 같은 날 대만도 우리가 필요할 때 마스크 200만 장을 보냈다며 대만의 백신 제공을 촉구했습니다. 이렇듯 일본이 아스트라제네카 백신을 대만에 제공하겠다는 의사를 공식화하자 왕원빈 중국 외교부 대변인은 지난 5월 31일 정례 기자회견에서 방역 대책의 이름을 빌린 정치쇼와 내정 간섭에 단호히 반대한다고 비판했습니다. 이어서 일본은 자국민을 위한 백신도 충분히 확보하지 못하면서 대만의 백신을 제공한다는 것은 많은 언론과 사람들로부터 다른 의도가 있는 것으로 의심받고 있고 백신이 정치적 이기심을 위한 수단으로 전락해서는 안 된다며 일본 정부에 날을 세웠습니다. 일본 백신이 도착한 6월 4일 회견에서도 왕원빈 대변인은 대만은 중국이 대만에 백신 보내는 걸 막고 있다. 다른 나라 백신을 사려 해도 중국이 방해하고 있다고 거짓말을 하고 있다고 자신들의 제안을 거부하고 일본의 제안을 받아들인 대만 정부를 비판했습니다.
민항기를 이용해 백신을 수송한 일본에 이어 미국이 군용기로 백신을 실어 나르자 반발하는 중국의 반발 수위에 대해서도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지난해 8월 중국 관영 환구시보가 미국 군용기가 대만에 이착륙한다면 대만 해협의 전쟁은 그때 시작이라며 대만과 미국에 공개 경고를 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환구시보를 통해 분출된 중국의 반발 수위는 예상보다 낮았습니다. 6월 7일자 사설 대만 당국이 미국 상원의원이라는 지푸라기를 잡았다 해서 2300만 대만 인구에 비춰볼 때 75만 회분 분량의 백신은 물장으로 장작불을 끄겠다는 것이다. 방역 실패와 백신 부족으로 민진당에 대한 불만이 커지고 지지율이 떨어지자 미국이 상원의원 방문이라는 정치쇼로 민진당을 돕겠다는 것이다. 대만 당국의 행동은 역사의 큰 렌즈로 보면 최후의 발악에 불과하다. 대륙의 역량이 만든 슈퍼 자기장은 이미 대만에 미치지 않는 곳이 없다. 대만 당국이 말썽을 부릴수록 대륙이 대만 문제를 적극적으로 해결하겠다는 도덕적 우위를 도와주는 셈이라며 대만 정부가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비굴하게 처신한다고 비난하는 정도에 그쳤습니다. 이에 대해 연합보는 중국의 반응을 떠보려는 미국의 살라미 전술에 중국이 호응하지 않았다고 분석했습니다. 6일 대만에 착륙한 미국 군용기를 기술적으로 민항기라 강조하기도 했죠. 미국 재대만협회는 숭산국제공항 측에 이번 백신 수송에 투입된 항공기는 군용기가 아닌 AIT 상용기라고 통보했습니다. 결과적으로 이번 사태에서 중국은 전투기를 한 대도 발진시키지 않았습니다. 현재 대만을 둘러싸고 치열하게 전개되고 있는 미국, 중국, 일본의 백신 삼국지는 과연 어떤 의도가 숨어져 있을까요? 결국 이 싸움의 최종 승자는 누가 될까요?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구독, 댓글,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지인들과 공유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